침체된 상태에서 교회 성장 연합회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개최해 주시고 이것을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시는 첫째 우리 장요한 목사님께 정말 위대한 그 업적을 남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. 귀하고 귀하신 우리 귀한 하나님께서 또 이 세계가 평화가 아버지 있습니다. 기후, 경제, 재난, 마약, 저출산과 지금은 4개국이 전쟁 중에 있고 또 우리 북한 땅에 저 불쌍한 북한 군인들이 전쟁에 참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하루빨리 전쟁을 종식시켜 주옵시고 세계 평화, 동성애, 마약, 기후 재난 이 심각한 시대에 우리 모두가 회개하고 하나님 평화롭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모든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. 저 불쌍한 이북 동포 또 이리와 염소와 떼를 벗어버리고 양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 복을 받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. 남과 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고 하셨사오니 남과 북을 통일로 복음화로 복음화로 세계 평화로 세계 평화로 땅 양떼가 천국의 백성들이 하는 것처럼 모든 국민과 저 이북 땅 백성들이 양떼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늘 감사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또 모든 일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성회를 통해서 이 정말 오늘날 많은 교회가 죽어가고 있는 이때에 또 우리 장요한 목사님 아버지 주최로 통해서 또 지도자로 통해서 이렇게 큰 일을 개최하고 있사오니 우리 모두 참여한 여러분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그 감사함으로 영원토록 잊지 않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